깨달음의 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네이버 불교용품 전문점 붓다모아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품은요, 깊은 지혜와 실천의 가르침을 담은 문수보살과 보현보살 불상입니다. 먼저 문수보살은요, 지혜를 상징하며 이렇게 사자를 타고 있는 형상으로 나타나 용맹한 지혜의 힘을 의미하죠. 보현보살은요, 실천을 상징합니다. 코끼리를 타고 있는 형상으로 나타나 수행과 자비의 완성을 뜻하는 그런 보살님이죠. 이 두 보살은요, 함께 모셔질 때 지혜와 실천의 조화를 이루며 깨달음의 길을 더욱 완성시켜 줍니다. 높이가요, 약 11cm로 정말 부담 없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집안 어디에서나 장식하기에 너무 좋은 그런 불상입니다. 자, 이 불상을 보시면요, 흡사 돌재질로 아시겠지만 사실은 수지로 만들어진 그런 불상입니다. 자, 돌처럼 보이는 마감 처리로 고풍스러운 느낌을 살렸으며 세밀한 조각과 정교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그런 불상이죠. 명상공간, 서재, 거실 등 어느 곳에서나 어우러져 단순한 장식을 넘어 수행과 평온함을 여러분들께 전해줄 겁니다. 지혜와 실천의 가르침을 담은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네이버에 붓다모아, 붓다모아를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